우리 학원에서 일 년 동안 연간 커리큘럼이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첫째 주에 기본 이론을 다루게 되는데요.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아홉 개 과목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아홉 개 과목으로 진행을 하지 않고 여덟 개 과목으로 진행을 합니다. 어, 그것은 다시 말하면 뭐냐면 식품학하고 조리원리를 묶었어요. 왜 그렇다고 했어요? 식품화학적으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식품학위로 가면서 거기에 조리원리가 같이 이렇게 복합이 돼서 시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묶었어요. 그러면 이때 이제 기본에서 우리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양학에서는 주로 어떤 거에 대해서 하냐면은요, 육 대 영양소가 있죠. 육 대 영양소에 대해서 우리 몸의 생리적 기능과 급원식품, 그 다음에 분류를 하잖아요. 탄수화물의 분류 뭐 이런 것들을 쭉 하게 되고요. 가장 기본적인 거죠. 그러면서 영양소 섭취 기준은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 이런 내용들로 이제 진행이 돼요. 영양학의 그 첫 번째는요. 그 다음에 생애주기 영양학은 어떤 내용들이냐면요. 주로 각 생애주기별로, 그러니까 임신기부터 시작해서 노인기까지죠. 어, 거기까지 이제 뭐냐면 그 임신기의 생리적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냐, 노인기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이런 거 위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영양 판정에서는 에이비씨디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신체 계측에서는 주로 이제 어, 체위를 계측하는 위주로 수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D에서는 식이섭취 조사에는 섭취까지 봐요. 섭취 조사 방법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생화학적, B에 해당하는 생화학적 데이터는 다량 영양소의 판정 기준이 있죠. 생화학적 지표들, 어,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식사요법에서는 가장 어, 이제 기초적인 거죠. 식사요법에서는 소화기계 질환부터 먼저 들어갑니다. 아, 그 다음에 소화기 부속기관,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까지가 기본에서 다뤄지고요. 그 다음에 식품 교환표를 이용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당뇨라든가 또 신장질환이라든가 이런 질환들, 또 빈혈이라든가 또 선천성 대사장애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심화로 이제 넘어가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영양교육 및 상담은 이론, 그러니까 영양교육 이론이라든가 또는 영양 상담 이론 같은 경우, 특히 상담 쪽은 전부 다 그 심화로 가고요. 여기에서는 영양교육의 실시 과정이라든가 영양교육의 방법이라든가 매체라든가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이런 것을 다루고 그것을 기초로 해서 이론을 적용시키면서 각각의 기법들을 쓰는 것들을 심화해서 다뤄지게 됩니다.
어, 그리고 식품학과 조리원리에서는요. 기본에서는 뭐 위주로 하냐면 식품학 위주로 합니다. 그래서 식품학 위주니까 주로 뭐겠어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그다음에 색소, 맛, 냄새, 효소에 대한 것, 또 효소적 갈변에 대한 것들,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돼요. 근데 식품위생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우리 뭐예요? 세균성 식중독, 그다음에 화학적 식중독, 또 자연독 식중독 이런 것들이 있죠. 요게 이제 위생학에서 이제 다뤄지는 부분이고요. 어, 단체급식은 실제 실무에서 이루어지는 거, 식단을 작성해서 발주를 하고 검수를 하고 검수한 물품을 저장하고 재고 관리하는 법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이 어디에서 다뤄지냐면 기본에서 다뤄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본이 이월 달까지 끝나요. 그래서 저는 이게 팔 주로 잡습니다. 팔 주로. 팔 주로 잡아서 수업이 진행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심화 이론에서는 기본 이론에서 다뤘던 것을 기초로 해서 다시 이제 영양학 같은 경우는 대사 위주로 수업이 진행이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생애주기 영양학은 각 생애주기의 생리적 변화를 알았으니까 거기에 대한 영양소 섭취 기준에 대한 것과 그 영양소 섭취 기준이 충족이 되지 않았을 때 식생활에 어떤 문제들을 갖고 오는지 이런 거 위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구분이 된 거죠. 기본하고 이제 심화는. 식사요법은 아까 말했듯이 나머지 질환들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 것들을 이제 주로 위주로 하고요. 그렇게 해서 심화 이론까지 이제 뭐예요? 여기도 팔 주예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사월 달까지 십육 주에 걸쳐서 뭐가 다져졌을까요? 예, 이론에 대한 개념들이 정리가 잘 돼 있고요. 우리 선생님들은 어떻게 했어요? 내가 이것들을 잘 알고 있는지 이제 궁금하잖아요. 오월, 유월에서는 기본 문제풀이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가 오는 거예요? 복습하는 시간이죠. 제가 복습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내가 이론을 이렇게 배웠는데 정말 내가 이론들을 어느 정도 복습을 잘 해놨나, 그걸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바탕으로 어떤 형식으로 제 문제가 내냐면 반드시 이 기본 문제풀이도요, 기출문제 형식으로 문제를 냅니다. 작성 방법이 들어가고 기입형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 시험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임용 시험 문제가 어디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 있냐면 여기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기본 문제부터 잘 풀어야 여기에 있는 내용들이 뭘로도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기출문제로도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선생님들은 뭐를 하냐? 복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칠월, 팔월은 이제 심화이론에서 다뤘던 것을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출문제 형식으로 문제를 내는 거죠. 여기도 이제 복습이죠.
이렇게 해서 복습하는 과정을 거쳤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합격하는 전략 마지막은 뭐라 했어요? 암기를 하고 답안을 작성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게 바로 뭐예요? 실전 모의고사예요. 그래서 실전 모의고사는 팔 회로 이루어지는데요. 어, 여기는 똑같이 A형이 있었고 B형이 있었잖아요. 시험 문제가 스물세 문제가 있었죠. 요 스물세 문제를 시뮬레이션을 하는 겁니다. 시간도 정확하게 구십 분씩 하면서요. 어, 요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제 지문도 엄청 길고 이런 트레이닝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시험을 보게 되면은 제가 해설 강좌를 하고 제가 채점을 해주죠. 아, 그렇게 채점을 해주는 그런 것까지 하게 되면은 우리 선생님들은 제 수업을 저만 믿고, 어, 따라오시면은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